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제자들을 보내서 어떤 내용을 질문하시는 걸까요? 세례 요한은 유대 광야에서 천국이 가까웠으니 회개하라 라고 외쳤던 그런 인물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다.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다 라고 했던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높였던 사람입니다. 사도 요한의 기록을 참고해 보자면은 요한복음 1장에서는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까지 말했던 사람이 누구냐 하면 세례 요한이에요. 아니, 근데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엄청나게 막 자랑하고 설명하고 외쳤던 광야의 소리와 같았던 그런 세례 요한이 지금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 질문하기를 원하는 게 뭐라고요? 오실 그이가 당신 맞냐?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됩니까? 이거는 너무 유치한 질문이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신천지 집단은 세례 요한이 의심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의심했으니 배도했다 이거죠. 물론 전체적인 맥락에서 볼 때 이 세례 요한이 의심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우리가 동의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의문을 가지면, 그런 궁금증을 가지면, 그런 의심을 가지면 배도자냐 이 말이에요. 당연히 배도자가 아니죠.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1장에서 이미 죽은 세례 요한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의에 도로 왔다. 만일 의심했으니까 세례 요한이 배도자라 그렇게 말한다면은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도 않고 의심했던 도마도 배도자게? 도마만 배도자일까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도 배도자게? 배도자가 한두 명이 아니지 그럼. 이걸 왜 이렇게 만들겠어요? 질문 못하게 프레임을 딱 가둬놓는 거죠. 의심해? 신앙을 의심해? 생각하지 마. 의심하지 마. 그냥 믿어. 질문하지 마. 의문 갖지 마. 알아보려고 하지 마. 그런 것은 배도야. 이 프레임으로 가둬놓고 싶은 거죠. 이단 사이비는. 가스라이팅이죠. 그러나 전형적인 기독교 정통 신앙을 갖고 있는 교회에서는 당연히 성경을 보다가 궁금하면 베레아 성도들처럼 아, 이게 정말 과연 그러한 게 맞는지 물어보고 해결 안 되면 목사님께 물어보고 그렇게 알아가는 거죠.